일로와. 손 펴. 자, 이쪽 손. 딱 펴. 그렇지. 딱 잡아. 그렇지. 이렇게 먹는 거야. 딱 잡고 와. 여기를 조금 더 올려줄래? 저 뭐 계속 못하게 하면 화낸디.
그래, 운다.
운다 운다 하고 둔다.
이게 어찌
단순히 앉아서 휴식을 취하시기보다는 전신 스트레칭을 통해서 정기검진을 해주면서 관절 질환을 조기에 예방.
어이구, 뒤집기는 이제 달인이네. 깨끔. 연우, 연우야.
가지고 나중에는 막. 이 버틀이 얼굴 이 버틀이
어, 어. 이빠야.
대박이지. 인상 빡 쓰고 이 눈이 뭐 장 땡땡땡땡땡 땡땡땡땡땡땡땡땡땡.
잘생겼지.
어? 갔다 왔지요. 시장 시장. 이것도 맛있더라.
응,
신제품. 이것도 맛있더라. 이거
맞아.
아, 나 구경하고 나.
귀여워.
아, 나 구경하고 나.
찹쌀 팥도나스.
뜨거, 뜨, 뜨거워가지고 안 돼.
면 라이브. 음, 이거 안 먹어, 뭐야.
있는 거 다.
뭐야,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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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서들어서 맛있.
알아야 될 텐데요.
아, 또 맛있다. 그거 있다, 이거. 하루 종일 저래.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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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